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 프레임에 관한 영상입니다. 제가 만들었던 초필살기에 관한 분석 영상을 보시면 암전 후라는 말을 사용합니다.
もうお休みかい？
초필살기를 썼을 때 배경이 사라지며 주변이 정지합니다. 배경이 돌아올 때 불완전하게 복원되는 프레임이 있으며 이때도 정지된 상태입니다.
もうお休みかい？
두 번째는 기본기 프레임입니다. 신고의 근접 시 강손은 빠른 것으로 유명하지만 조건이 붙습니다. 기본기는 특수한 동작이 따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에선 영 점 영오 초의 지연시간이 있습니다. 후딜이 있을 때 미리 입력하면 지연시간 없이 기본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활한 비교 및 확인을 위해 구석에서 귀신 태우기 후 기본기 점프를 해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